모소대나무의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느 날 한 농부가 대나무 씨앗을 심었습니다. 매일 물을 주고 정성스럽게 돌보았지만 첫 해에도 4년이 지나도 눈에 띄는 변화는 없었습니다. 모소대나무는 중국의 희귀종 대나무입니다. 대나무 중에 최고로 치는 모소대나무는 중국의 동쪽 지역에서 주로 자란다고 합니다. 일명 모죽이라 불리는 이 대나무는 땅이 척박하든 기름지든 간에 씨를 뿌리고 나면 4년 동안 아무리 물을 주고 가꾸어도 3cm밖에 자라지 않는고 합니다. 하지만 5년이 되는 해에 손가락만 하던 죽순이 주 성장기인 4월에 이르면 갑자기 하루에 30cm 가까이 쑥쑥 자라 폭발적으로 성장한다고 합니다. 6주가 지나면 15m 이상 자라나 텅 비어있던 대나무밭이 빽빽하고 울창한 대나무 숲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엄청 신기하지요? 그렇다면 왜 모소대나무는 지난 4년간 성장이 멈춰 있었던 것일까요? 여기에 의문을 품은 학자들이 땅을 파보았더니 대나무의 뿌리가 사방으로 뻗어내려 땅속 깊숙이 자리를 잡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동안 전혀 자라지 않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깊고 넓게 뿌리를 내리며 성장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성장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땅속 밑으로 깊고 단단한 뿌리를 내렸던 것입니다. 모소대나무는 성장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땅속 밑으로 깊고 단단한 뿌리를 내렸던 것입니다. 5년이 되는 해에 그 뿌리들로부터 엄청난 자양분을 흡수하여 순식간에 자라나 세상에 그 위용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렇게 단단하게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하루에 30cm가량 쑥쑥 자라도 그 몸통의 무게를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예화는 우리에게 기다림의 중요성을 상기시켜줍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도 때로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땅속 깊은 뿌리처럼 준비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내와 신실함이 결국 놀라운 결실로 이어짐을 믿으며 지금의 기다림을 믿음으로 견뎌내야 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로마서 5장 3절에서 5절.